샬롬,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 주신 그 하나님께서 또 뜻이 있기에 우리에게 삶을 허락해 주셨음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말씀으로 또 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말씀은 이제 십이 절부터 십칠 절이 되겠는데요. 오늘의 말씀을 하게 된 그 배경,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오늘 어떻게 보면은 또 뭐 변호? 자신을 변론하는 뭐 그런 내용들을 쭉 하고 있는데, 이 말씀을 하게 된 배경을 좀 먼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전에도 우리가 계속 생각해 봤습니다만, 이 고린도 교회 내에 이 바울의 어떤 그 고린도 교회를 향한 어떤 진실성, 신실함, 아니면 뭐 헌신, 이런 것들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뭐 그들이 누군가 하면 뭐 여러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그냥 딱 이렇게 압축해서 뭐 한 단어로 말씀드리자면 당시에 거짓 사도들, 거짓 선지자들이죠. 거짓 교사들이고요. 그들은 고린도 교인들의 마음을 어떻게든 동요를 시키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로부터 더 마음을 떠나게 만들려고 했겠죠. 그럼 어떤 부분에 있어서 오늘 사도 바울이 자기 변론을 하고 있느냐? 고린도 교회를 방문해서 직접적으로 사람들을 만나고 또 교제하고 싶었지만 그럴 수 없는 상황이 있었던 거죠. 실제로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계획을 하기도 했고요. 그런데 어떤 이 일에 있어서 어떤 차질이 생기죠. 그러니까 마음은 어땠는지 몰라도, 계획은 있었는지 몰라도 뭐 현실적으로는 방문을 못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사람들이 비난을 한 겁니다. 오겠다고 해놓고 오지 않은 거 봐라. 그러니까 바울은 거짓말쟁이다. 바울은 믿을 수가 없다. 굉장히 경솔한 사람이다. 라고 하면서 이 바울의 사도직을 의심하게 했던 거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변론을 하는, 이제 자기 변호를 하고 있는 말씀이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자, 먼저 십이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십이 절 이 하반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우리 양심이 증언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양심이 증언을 하고 있다. 양심적으로 거리낄 것이 없다 이 얘기입니다. 왜 거리낄 것이 없냐? 앞에 보시면 첫 번째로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고린도 교인들에 대해서 뭐 경솔하게 아니면 그들을 쉽게 보거나 쉽게 대한 것이 아니라 정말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심적으로 거리낄 것이 전혀 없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했다라고 말씀. 그러니까 어떤 인간적인 지혜, 뭐 계획이나 결정이나 뭐 이 모든 일에 있어서 그냥 인간적인 지혜나 세상적인 지혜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대로 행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면에 있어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혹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뭐 경솔하게 대하거나 아니면 저들을 가볍게 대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이 증명하려고 하는 겁니다.
실제로 이 사도 바울은 뭐 이 사랑에 대한 가르침을 하기도 했습니다만, 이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대하는 그 모습들을 보면요, 정말 이 사랑의 원리를 가지고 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그들을 막 책망하고 혼내는 이런 것이 아니라 진짜 사랑으로 저들을 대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인다는 거죠. 그리고 이 십삼 절 십사 절 말씀도 보면 이제 그런 것들을 볼 수 있는데요. 보십시오. 십사 절에 보시면 너희가 우리를 부분적으로 알았으나 우리 주 예수의 날에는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그것이다 라고 말씀하죠. 지금 오해하고 있다 이겁니다. 근데 오해하고 있는데 실제적으로는 어떠냐? 우리는, 그리고 나는 너희를 자랑스러워한다. 그리고 영광스러워하고 정말 기뻐하고 있다. 그런데 어떻게 내가 너희를 소홀히 대할 수 있겠냐? 내가 정말 너희를 사랑하고 정말 자랑스럽게 여기고 정말 중요하게 소중하게 여기는데 어떻게 그 교-, 거짓 교사들의 말처럼 그렇게 소홀히 대할 수 있겠냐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가장 본질적인 문제죠. 실제적인 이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에서 자신이 이 방문의 계획을 바꿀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 십오 절 보십시오. 내가 이 확신을 가지고 너희로 두 번 은혜를 얻게 하기 위하여 먼저 너희에게 이르렀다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어떤 계획을 하죠. 십육 절에 보면 마게도냐를 갔다가 다시 마게도냐에서 너희 가서 그렇게 유대로 가기를 계획을 했습니다. 이렇게 계획할 때 어찌 경솔히 하겠느냐. 아이, 한번 갈까? 뭐 한번 가야겠다. 뭐 이렇게 그냥 경솔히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뭔가 소중하게 여기고 중요하게 여기면서 그 중요도를 부여해서 그렇게 방문을 하려고 했으나, 그러나 그 계획이 바뀌었다라는 거죠. 그 계획이 무엇 때문에 바뀌었겠습니까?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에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만 성령의 인도하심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오늘 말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 내 이익을 위해서, 내 편의를 위해서, 아니면 너희를 소홀히 여겨서 그냥 뭐 또 하다 보니 가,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뭔가 중요한 일이 생겨서 그냥 갔다, 이런 게 아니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있어서, 성령께서 하시는 말씀이 있어서 그래서 부득불 갈 수 없었다 라고 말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오해하지 말아라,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좀 묵상하면서 좀 이런 적용을 좀 해보고 싶었어요. 사실은 뭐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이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 때문에 그 내면의 어떤 생각 아니면 어떤 의도 이런 것들을 오해하고 왜곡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 교회에서도 어떤 분들을 보면 그냥 자기만 혼자 수고하고 자기만 헌신하고 나머지는 다 안 하는 것처럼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데 보이는 모습이 그럴 수 있으나 실질적으로는 그 각각의 나름의 수고와 애씀이 있을 거다라는 거죠.
하지 않는 이유, 할 수 없는 이유, 혹은 하고 있지만 단지 보이지 않기 때문일 수도 있고요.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늘 고려하고 또 그런 것들을 세심하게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냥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고 나만 수고한다, 나만 애쓴다, 나만 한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렇게 수고하고 애쓰고 헌신하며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을 많은 사람들이 오해했던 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절대로 그렇게 소홀히 하지 않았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인해서 이렇게 한 것이다 라고 그렇게 변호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또 우리 주변에 보이는 많은 사람들의 성도들의 그 모습 속에서도 각각의 나름의 수고와 헌신, 그리고 성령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행하는 일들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보이는 것을 전부로 알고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비난하지 않고 오히려 인정해 줄 줄 아는 그런 지혜를 갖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고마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 안에서 혹은 가정에서 직장 안에서 정말 하는 것만이 다가 아니라, 보이는 것만이 다가 아니라 각각의 자리에서 각각의 헌신의 모습을 가지고 수고하고 있다는 것을 인정할 줄 아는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서로 오해하거나 왜곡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진심을 이해해 줄 줄 아는 그런 지혜로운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